일하자.
오늘의 첫 배달 피자는 치즈팔.
어디서 오시는데?
처음에 시비 거는 줄.
위치가 계속 바뀌어요.
저요? 저 여기 래미안에서 왔는데.
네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첫 배달 이태원. 요즘 계단 오르는 게 좋아요. 공덕오거리 언제나 꼬리물기. 두 번째 공덕동 서브웨이. 서브웨이는 저희 회사가 다 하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3번째 복단.
사장님 가져갈게요.
달리는 게 제일 좋다. 버스에서 온풍기 틀어주고.
아, 안 돼!
이태원 배달. 롯데리아도 저희가 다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손님 나와 계셨다.
네? 네, 햄버거 맛있죠?
남대문 통통김밥 한번 먹어보고 푸는 사람 엄청 많아서.
안녕하세요.
이자는 아이브를 사랑한다. 홍콩반점 요즘 짜장면 세계. 타이반점 너무 시끄러워. 합법적 벨티. 비델리. K비빔밥. 네. 비대면은 사랑입니다. 벨이 잘 안 눌려. 달리면 안 더워요. 센터에서 방송장비 세팅. 오일도 갈았어요.
아, 이게 제일 긴 거예요?
요즘 얼마나 많이 타는지 벌써 100km 탔네요. 아, 여기 센터는 원으로에 있는 모토플러스이고 매우 친절하세요. 저희 회사 사람들 다 여기로 다닙니다. 여기 오셔서 제 이름 얘기하고 오일 가세요. 제가 갈아드리는. 오늘은 10개 마무리. 항상 안전운전 하자고요.